선이랑 여기 점 C에서 에이디랑 평행하게 이렇게 그었을 때 얘랑 얘랑 평행하니까 엇각, 얘랑 얘랑 동위각. 그래서 평행하고 평행하게 잘렸을 때 여 길이 대 여 길이의 비는 요 길이와 요 길이의 비입니까? 맞나요? A, B, C, D, E라고 해서 A, B 대 에이이는 B, D 대 디씨입니다. 맞습니까? 그런데 여 길이하고 여 길이가 이등변 삼각형이라 같죠? 그래서 A, B 대 에이이를 A, B 대 에이씨로 바꿔서 쓰는 겁니다. 이 길이의 비하고 이 길이의 비가 이 길이의 비와 이 길이의 비예요. 알아들어요? 다 기억나죠? 자, 유형들은 어렵지 않아서 빨리 해버리고 넘어갈게요. 여기는. 점 P의 위치 벡터를 A, B로 나타내시오. 어... 그려보면 원점이 어딘가 있을 거고 A, 여기다 A, B, C라고 하고 A, B를 이 대 일로 내분하는 점 P를 하나 찾아서 여기를 위치 벡터를 A, B로 나타나래. 이 대 일인 거죠. 맞습니까? 원점이 있을 거고 얘가 벡터 A, 얘가 벡터 B입니까? A, B를 이 대 일로 벡터 P는 삼분의 이의 벡터 B, 삼분의 일의 벡터 A겠네요. 여기까지는 됐습니까? 나 너무 빠른가 따라오나? 내분점 이해가지? 자, 지피를 L배, M배, N배, 에이비씨로 할 때 엘엠엔을 구하시오. 맞습니까? 자, 지피라는 거면 여기 어딘가 G가 있을 거고 요 벡터인데요. 맞습니까? 얘네들은 시점이 G고 종점이 P인데 우리는 다 어디서 보죠? 원점에서 보죠. 맞습니까? 그러면 지피를 뭐로 고쳐줘야 되겠어? 벡터 지피를 오지 아니야 벡터 G 마이 아니 지피로 종점 빼기 시점이니까 벡터 P 마이너 벡터 G로 표현해주면 되겠나? 벡터 P는 뭔데? 삼분의 이의 벡터 B 플러스 삼분의 일의 벡터 A냐? 아이고 G고 아, 벡터 P 썼죠? 빼기 벡터 G는 뭔데? 삼분의 벡터 A 더하기 벡터 B 더하기 벡터 C니?
됐니? 무게중심 벡터 아까 했어 안 했어? 했어? 적어놓을까? 아직 헷갈리나? 안 헷갈려? 되겠냐? 자, 여기도 마찬가지야. 지금 원점이 어디 있어야 돼요. 그래 안 그래? 근데 그거 어디 있는지 모르고 헤매고 있으면 이렇게 됩니다. 나중에 기호만 난무해요. 자기 실제 그림은 모르고. 뭔 말인지 알겠나요? 되겠나? 정답 뭐가 문제야?
Q가 어디서 나는 거예요?
G인데요 저거.
아, 네.
Q는 이렇게 쓰잖아. 요거부터 다음 시간에 할게요. 시간이 오십오 분이 다음 수업이 있어서 여기 전까지만 풀어놓고 다음에 단원 마무리 풀어갖고 와야 되죠. 어, 오늘도 마찬가지로 열여덟 문제가 있는데 하고 갑시다. 하고 이름 써서 내고 와서 채점해 놓을 테니까 좀 보게.